주님의 말씀은 자연 속에서 여러 가지 표징과 놀라운 일들을 통하여 모든 사람에게 들려오고 성경을 믿음으로 읽는 사람에게 기록되어 전해지고 있으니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께 기도합시다. 구세주 그리스도님, 성부의 말씀이시고 영원한 지혜이시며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이니 진리의 길을 저희에게 보여주소서.
음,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제자들에게 진리의 영을 보내시어 하느님의 신비와 모든 진리를 알려주시겠다고 하셨으니 저희도 같은 성령의 이끄심과 도우심으로 온갖 선한 일을 하도록 가르쳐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주님의 제자들과 신자들이 바르고 지혜롭게 깨달은 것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기를 바라셨으니 주님의 섭리로 건전한 가르침을 전하는 스승의 말씀을 저희도 기꺼이 받아들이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모든 지식의 주인이신 하느님, 저희를 진리의 길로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식으로 끊임없이 하느님을 계시하시고 성령의 영감으로 하느님의 말씀을 저희에게 전해주셨으니 참으로 위대하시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비오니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어 이곳을 찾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 말씀의 지혜를 따르고 건전한 가르침을 배워 더욱 인간다운 세상을 건설하는 데 이바지하게 하소서. 우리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자네의 영과 함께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너희를 저희들에게 강림하소서.
아멘.
한 바퀴 삥 돌게요.